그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. 납득할 수도 없었습니다. 항변을 합니다. 그러면서도 그는 하나님을 이렇게 부르고 있죠. 여호와 나의 하나님, 나의 거룩한 이시여. 이런 절망적인 상황, 이해할 수 없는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그는 자신에게 이런 응답을 주신 하나님을 여호와 나의 하나님, 나의 거룩한 이시여라고 부르고 있다라는 겁니다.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부인할 수 없는 그 신뢰를 가지고 있는 하박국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. 여전히 하나님의 응답은 나에게 이해되지 않아요. 선하신 하나님이 내 삶에 왜 이런 고난을 허락하셨는지 여전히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이지만 하박국은 내 뜻과 내 믿음과 내 입장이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두려워하고 전율하면서도 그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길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응답을, 이차적인 응답을 기다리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신뢰로 향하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. 그 길은 직선 길이 아닙니다. 대부분의 경우 굽이굽이 돌아가는 길입니다. 신뢰로 향하는 길은 전율로 점철된 그런 길입니다. 우리가 전율할 때에만 우리는 내 믿음의 민낯을 발견하게 됩니다. 내 뜻과 전혀 다른 하나님의 뜻을 듣고서 우리가 전율할 때에 내가 진리라고 믿고 있던 그 모든 것들, 나의 필요와 나의 작은 행복을 위해서 그린 하나님 이미지는 깨어지고 성경이 말씀하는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 과정을 통해서 올바른 믿음이 세워지는 겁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은 나의 기대와 나의 소원이 산산이 무너진 바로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시겠습니까? 하나님의 선하심의 그 모든 흔적이 사라진 듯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가, 내가, 내가 꾸민 나의 작은 이야기에 하나님이 억지로 끼워 맞춰줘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큰 구원의 이야기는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믿고 순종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
바로 이 싸움이 우리 앞에 있는 거예요. 내가 당혹스러울 때에, 내가 전율하게 될 때에 하나님을 향해 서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을, 내 뜻이 아니라, 내 뜻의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두렵고 떨림 가운데서도 그런 기도를 하고 그런 기대를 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모든 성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